빠르면 내년 1월 말부터 백신이 아닌 코로나 치료제가 국내에서 시판될 예정입니다. 셀트리온은 지난 12월 29일 자사의 코로나 치료제인 CT-P59의 조건부 승인을 정부에게 신청했습니다. 따라서 승인이 빨리만 된다면 내년 1월 말부터 일반 확진자들을 대상으로 치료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백신 말고 현재 그것보다 더 중요한 치료제 개발에 있어 세계 최선두 업체들은 바로 미국의 리제네론과 일라이 릴리 두 회사, 그리고 대한민국의 셀트리온 해서 이렇게 세 개의 업체들입니다. 두 미국 업체들의 치료제에 비해 셀트리온의 치료제는 부작용이 거의 없으며 해당 두 업체의 치료제가 입증하지 못한 추가 데이터까지 발표를 한 상황이어서 그 성능까지 더욱 뛰어나 만약에 이번에 정부의 승인이 떨어지고 내년 초부터 시판에 들어간다면 대한민국은 사실상 세계 최초로 백신과 치료제를 동시에 갖춘 국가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앞서 소개한 미국의 두 회사들은 셀트리온에 비해 그 생산 규모가 거의 50분의 1 수준도 되지 않아 설령 그 업체들의 치료제의 임상 효과가 긍정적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걸 시판용으로 대량 생산하는 것에는 커다란 문제가 있어 이번에 개발에 성공한 대한민국 셀트리온의 치료제는 전 세계에서 최초이자 가장 뛰어난 성능을 지닌 코로나 치료제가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셀트리온은 전 세계 백신 및 치료제 생산시설의 7%를 혼자 운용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는 약 30만 개의 제약회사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치료제의 정부 승인이 떨어지면 내년 초까지 무려 200만 명분의 치료제를 신속히 생산할 수 있는 수준의 생산 규모인데 현재까지 한국의 누적 확진자 수는 모두 58,725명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들을 모두 치료할 만한 충분한 치료제가 내년 초면 준비될 예정인데 사실 셀트리온은 정부 승인을 요청하기 이전부터 이미 생산을 시작해왔기 때문에 현재 10만 명분의 치료제가 이미 확보되어 있는 상태라 내년 1월 중 정부 승인만 떨어지면 즉시 치료를 시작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런 국가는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밖에 없으며 그렇게 남는 치료제는 현재 매일 새로운 확진자가 약 20만 명씩 나오고 있으나 현재 당장 사용할 수 있는 치료제가 없는 상황인 미국의 요청을 받아 미국 환자들을 치료하는 데 쓰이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1일 확진자 수가 1000명을 육박하며 최종 선택인 거리두기 3단계의 실행 여부가 논의되고 있는 매우 심각한 상황이 벌써 한 달째 이어지고 있는데 또한 그동안 뉴스를 통해 보아온 외국의 사례들처럼 병상이 부족해 자리를 기다리다 환자가 사망하는 사례까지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영국과 아프리카발 변종 바이러스의 국내 유입까지 확인되며 이 코로나 상황은 현재 매우 걱정스러운 수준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미 영국과 미국을 비롯한 국가들에서 자국민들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을 시작한 것에 대해 우리나라에서도 백신 접종을 하루빨리 시작해야 한다는 의견이 높아졌고 또 그래서 빨리 백신을 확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며 이래저래 매우 긴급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이 지난 한 달간 펼쳐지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부 언론에서 비춰지는 것과는 달리 현재 우리나라의 상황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1일 확진자의 수가 300명대에서 1000명대로 높아진 것은 날씨가 추워진 점과 더불어 확진자 검사 수가 이전에 비해 10배 가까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코로나가 더욱 기승을 부리게 될 것이라는 점은 이미 모두가 다 알고 있던 부분이고, 검사 수가 늘어나면 확진자 수도 늘어나는 것 또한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미 아스트로제네카로부터 1000만 명분, 얀센으로부터 600만 명분, 화이자로부터 1000만 명분, 코백스 퍼실리티로부터 1000만 명분, 그리고 바로 어제 모더나로부터 추가로 1000만 명분을 더 계약해 총 2천만 명분을 확보하여 현재까지 총 5,600만 명분의 백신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백신 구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현재 백신을 개발했다고 주장하며 그것을 팔고 있는 업체는 전 세계에 약 50개 업체가 넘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은 방역 부분에 있어 전 세계에서도 가장 상징적인 국가이기 때문에 그 넘사벽의 홍보 효과 때문이라도 우리가 산다고 하면 다른 나라로 갈 물량까지 끌어다가 우리 먼저 줄 정도로 백신 구입하는 건 아무 어려움이 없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가 돈이 없어 구입 못하는 것도 아니고 정보가 부족해서 백신을 못 선택하는 것도 아닙니다. 현재 나온 백신 중 그 안전성이 100% 입증된 백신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백신 접종 후 어떤 부작용이 있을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그 부작용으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그나마 가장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는 모더나와 화이자 백신의 접종이 시작된 미국에서는 벌써부터 온갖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25일자 뉴욕타임즈 기사에 따르면 모더나 백신을 맞은 일부 환자들은 접종 후 현기증과 알레르기 증상을 호소하고 있고 심장 박동수가 분당 150회까지 치솟고 혀가 따끔거리며 마비되는 증상을 보였다고 전했으며, 같은 기간 미국 NBC 방송에서도 화이자 백신을 접종한 환자에게서 급격한 전신 반응으로 호흡 곤란, 혈압 감소, 그리고 쇼크 상태가 나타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지난 19일에는 카메라 앞에서 공개적으로 화이자 백신을 접종한 미국 테네시주 CHI 메모리얼 병원의 간호사가 백신을 접종한 지 불과 17분 만에 그대로 실신해버리는 상황이 방송을 통해 실시간으로 그대로 공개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병원의 백신 책임자는 백신을 주사로 접종하는 경우 환자가 실신하는 일은 빈번하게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이며 그게 백신에 문제가 있다는 뜻은 아니라는 좀처럼 이해하기 어려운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이런 백신들은 유례없이 짧은 기간 내에 개발된 것들이기에 전 세계 그 누구도 그 안전성에 대해 확신할 수 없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그 안전성에 대해 장담한다면 그건 거짓말이거나 100번 양보해서 본인의 착각일 확률이 높습니다. 안전성을 보장할 만한 데이터가 현재 충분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백신 업체들은 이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 적게는 수백억 원에서 많게는 수천억 원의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자사의 백신이 안전하다고 홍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참고로 중국은 시노팜의 백신을 약 6만 명에게 시험 투약했는데 접종자의 팔이 마비되거나 브라질에서는 3상 임상시험 중에 사망자가 나오는 등 심각한 부작용이 벌써 나오고 있는데도 그렇게 임상시험이 끝나지도 않은 위험성 높은 백신을 현재까지 자국민들 무려 100만 명에게 접종을 한 상태인데 그 백신 접종이 어떤 결과를 보이고 있는지에 대해 중국 정부는 아무런 추가 발표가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업계에서는 셀트리온이 통상 약 10년이 걸리는 신약 개발 과정을 불과 10개월 만에 끝냈다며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셀트리온은 전 세계 생산시설의 7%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충분한 양의 치료제를 필요한 시점에 늦지 않게 공급할 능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셀트리온의 서정진 대표는 일단 치료제가 개발되면 그걸 한국인들에게는 원가로 제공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위급 상황에서는 이런 치료제가 단순히 돈벌이를 위한 상품만이 아니고 공공의 이익을 위한 공공재라고 본인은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그 이유를 밝힌 바 있습니다. 참고로 셀트리온이 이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 쏟아부은 돈이 무려 1,500억 원입니다. 따라서 치료제의 개당 가격은 현재 약 400만 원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의 경우 여기서 셀트리온이 마진을 포기하고 또 거기에 국가의 건강보험이 적용되면 거의 무료로 접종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참고로 미국에서는 코로나 걸려서 치료를 받는 데까지 대략 요구되는 비용이 약 4천만 원 전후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은 회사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자한 상품을 마진을 포기하고 국민들을 위해 공공재로 내놓는다는 것은 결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현재는 코로나에 걸리면 그걸 치료하는 방법이 아예 없습니다. 그냥 통제된 환경에서 환자를 케어하는 것 외에는 달리 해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이나 고령자들의 경우 일단 확진이 되면 사망에 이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에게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시급한 것은 백신보다도 바로 치료제인데 지금 세계 최초의 치료제가 우리나라에서 그것도 다음 달이면 일반 국민들에게 접종될 수 있게 될 상황이라 우리 모두가 보다 희망적인 마음으로 다가오는 새해를 기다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두 힘드시겠지만 이게 마지막 고비라고 생각하고 올 연말과 내년 연초에는 더욱 자가 방역의 고삐를 단단히 해서 치료제가 나오는 1월 말 또는 2월까지 잘 버텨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Sun up, sundown. I know now.